어떤 가족이 연말을 맞아서 비행기 여행을 가려고 다 구입하고 공항에 도착했는데 비행기가 두 시간 전에 출발을 했대요. 아니, 이럴 수가 있는가? 근데 공항 측에서 얘기가 전부 이메일로 알려드렸는데 몰랐느냐고. 그런데 한 사람도 그 많은 가족 중에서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스마트폰으로 확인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서 항의를 강력하게 했어요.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이번에 비행기 추락했던, 이해가 되셔요? 어, 지금 뭐 일곱 명, 아홉 명인가 어, 연말에 추락했던 비행기 사고에 실제 있었던 실화입니다. 어, 내가 살고 싶다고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어찌 보면 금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살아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예. 살고 싶다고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죽고 싶다고 죽어지는 것도 아니고, 아, 운전해서 가는데 뭐 하늘에서 비행기 타이어가 떨어지면 또 죽고요. 건너편 차가 건너와도 사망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나 정말 신묘막측하게 여러분들을 지키셔서 어제 돌아가신 분들은요, 오늘을 얼마나 그리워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백만 불 주고도 살 수 없는 오늘을 우리는 맛보고 있고, 또 이천십사 년을 마감을 하고 이천십오 년을 맞는, 그렇게 보면 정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금년에 정말 수많은 비행기가 떨어졌고, 정말 이상하게도 말레이시아는 그 세 번 다 소송날에 비행기였습니다. 에볼라 사태, 아이시스 테러, 또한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사월 십육일 진도군 병풍도 부근에서 세월호가 전복, 사백칠십육 명의 승객 중에서 백칠십이 명이 구조되었고 삼백사 명이 사망 및 실종을 했다. 안전하니까 조금도 요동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기다리십시오. 그러면서 선장과 승무원들은 여유 있게 피난을 갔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참변이 임했습니다. 쿠바와 미국의 외교 관계가 회복이 되고, 북한의 소니사 사이버 공격 등 정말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사 년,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 금년에 여러분요, 담임 목사님을 세 분 모셨습니다. 복 받으셨죠? 어. 그러나 과거를 부인해서는 절대로 오늘날 현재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 세 분을 다 여러분 존중해 주시고, 또 교회 사십 년을 준비하는, 또 오십 년을 준비하는 그러한 사역들을 위해서 꼭 필요하셨 분들이 꼭 필요한 사역을 하셨다. 이제는 우리는 조금 더 그런 모습에 있어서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승화시킬 수 있는 이런 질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과거를 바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권사 회장님. <laughs> 굉장히 당황해 하시죠? 저도 뭐 설교하면서 이런 질문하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대답은 안 하셔도 돼요. 아, 과거를 바꿀 수 없다면 제가 이런 질문을 안 했을 것입니다. 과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무슨 또 그런 거짓말을 하세요. 어, 과거 자체는 바꿀 수 없지만 interpretation, meaning은 바꿀 수 있어요. 과거의 팩트는 바뀌지 않지만 과거에 대한 해석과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면 될까요? 좀 더 나은 미래. 즉 우리 유학생들 보면 정말 고생을 해요. 그러나 피에이치디 학위를 받으면 나에게 좋은 미래가 있다는 꿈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의 고난을 참습니다. 오늘 이 모습이 아니라 잘된 내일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모습은 과거는 어때요? 해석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환경이 이천십사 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축복을 주시기 위한 광야 훈련의 여정 속에 있다면 여러분 절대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바꿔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를 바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좀 더 잘된 미래의 소망이 우리의 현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노아 나이 육백 세, 이월 십칠일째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거의 일 년 만인 육백일 년 정월 초하루 일월 일일 아침 창조 이래 엄청난 이런 재난은 없었습니다. 그토록 무서웠던 심판 이후 노아는 최초로 안전지대에 도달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방주를 덮고 있는 뚜껑 문을 활짝 열어 제쳤습니다. 그 구원의 문은 누가 닫았어요? 하나님이 닫으셨습니다. 그 문을 열면서 노아는 지난 일 년 기간을 회고해 보았을 것입니다. 방주 밖에 있던 모든 인간들은 물론이고 호흡하는 모든 동물들도 다 홍수에 사망했습니다. 비가 번개와 천둥과 지진과 굉음과 살려달라는 소리와 방주로 들어오려는 정말 그 방주를 손으로 긁었던 사람들의 몸부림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하게 내리에 생생하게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구원의 방주 속에서도 절망과 외로움과 두려움에 떨기도 했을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죄의 결과요, 무서운 죄의 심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즐기며 먹고 사는 문제에 바빴지 하나님의 의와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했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종말에 겪게 될 최후 심판에 비교하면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노아는 설마 홍수가 날까 하는 인간의 지성, 인간의 이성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아무리 비가 온다 해도 설마 에베레스트 산까지 뒤엎는 온 천지가 잠기는 그런 홍수가 임할 수 있을까? 자연의 순한 질서보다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미친 짓이다. 정말 왜 어리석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것을 믿느냐? 믿으려면 좀 이성적으로 믿어라. 그렇게 놀렸던 세상의 여론보다, 군중 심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믿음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홀로가 아니라 노아까지 포함해서 여덟 명의 가족들을 동반자로 함께 구원해 주셨고, 새로운 인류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계속이 되었습니다.
아픔과 눈물과 쓰라림으로 어울렀던 금년 이천십사 년 한 해 하나님께서는 콜롬비아 한인연합 장로교회라고 하는 구원의 방주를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능력으로 지켜주셨음을 믿습니까? 아멘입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의 일꾼들과 보이지 않게 뒤에 섬겼던 충성된 종들의 일꾼들을 통하여 이 방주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땅에 보니까 물이 말라 있었습니다. 이제는 과감히 말씀을 붙들고 방주의 울타리를 벗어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찬 비바람과 홍수를 이겼기 때문에 이제는 방주의 문을 열고 힘차게 새 땅을 밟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게 하시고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하여 주님이 보여주신 푯대를 향하여 힘찬 새 걸음을 함께 내딛는 복된 이천십오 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우신 우리 모든 일꾼들에게 충성으로 섬기게 하시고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어렵고 힘든 이민의 환경 가운데라도 불경기 가운데서라도 오직 주님께만 행복이 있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온 지체들이 함께 손에 손잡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행복과 꿈이 충만한 교회 비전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